자, 코난테크놀로지 뭐 요새 정말 조용해요. 무상증자를 뭐 해도 <laughs> 안 올라가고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이제 아직 재료는 살아있다, 이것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금 재료를 좀 보여드릴 건데 이걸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야지 내가 들고 갈 건지 시장에서 떠날 건지 요걸 떠날 건지 버릴 건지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재료부터 먼저 같이 확인하고 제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 이런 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AI는요 진짜 미래 기술이에요. 2차 전지처럼 뭐 신성장 사업 이런 거 비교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2차 전지는 이제 끝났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걔는 현재 산업이에요. 신성장 사업, 신사업이 아니라. 아무튼 AI 같은 경우는요 아직 활성화가 많이 안 됐어요, 생각보다. 그만큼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은 AI로 폭염 위험을 파악하는 지도를 개발할 정도로 그만큼 기후위기가 정말 중요한데 이것조차도 AI로 지금 활용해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실생활에 이게 침투가 되면은 그만큼 관련 기업들은 주가가 엄청나게 오른다는 거죠. 맞잖아요. 자, 다음 걸 보면요. 이제 보세요. 특히 사업장도 그렇고 이제 가장 인건비가 문제예요. 뭐 사실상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우리나라의 외국인 투자자가 가장 투자할 때 꺼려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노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노조가 너무 강성 노조에 너무 심해요. 기업들 입장에서도 이 노조 정말 싫어합니다. 진짜 기업이 잘못해서 하는 것도 아닌데 기업이 잘못해서 노조가 이제 우리에게 근무 환경을 개선을 해주세요, 뭐 너무 안 좋다, 막 더운데 얼음물 한 개 주고 끝내고 에어컨도 없고 이러면은 힘들잖아요. 그런 걸 방지하는 게 노조가 생긴 건데 그냥 급여 무조건 올려달라, 맨날 올려달래요, 급여는. 그리고 뭐 자기 자식도 자기 그만두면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고. 아무튼 이런 거는 아니죠. 이런 것 때문에 안 되는데 이런 이 노조랑 관련 이런 것도 지금 AI로 직원을 지금 쓰고 있잖아요. 실제로 통신사 전화도 다 AI로 우리 지금 하고 있고, 솔직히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어렵긴 한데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 너무 빠른 속도로. 그만큼 AI가 생성 AI 이것도 지금 우리가 다 쓰고 있는 거고, 현재부터 아직 완성된지도 안 돼도 이렇게 파장이 큰 정도면은 주가, 주식에 있어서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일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심지어 삼성에서 이제는 생성형 AI 핸드폰을 내년부터 출시합니다. 하이브리드 AI. 이거 나오죠? 엄청나요. 삼성의 부품 들어가는 특히 또 AI 관련 기업들 거기에 대한 뭐 반도체 GPU 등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난리 날 겁니다, 진짜. 지금 쌀 때 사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팩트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상승하는 테마는요, AI, 로봇, 반도체, 그 다음에 우주항공 이런 거예요.
2차전지는 더 이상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AI 정말 가장 커요, 진짜 상승폭은. 다들 겪어봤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성형외과, 의료기기에도 AI가 나오니까 심지어 성형외과에서도 지금 주걱턱에 대한 양악수술을 하고 재발을 하는 AI 막 이런 것도 의료 쪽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AI가 실생활에 어디든 다 퍼져나갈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큰 테마에, 재료에, 모멘텀에 이거를 왜 주가 떨어졌다고 포기하려고 하냐. 맞잖아요. 그리고 AI로 모두를 위한 업무 자동화를 이룬다. 오토파일럿이 생성형 AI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자동차랑도 결합시키고 다 결합시킬 수 있어요. 진짜 그만큼 정말로 엄청난 재료란 거예요. 이런 거를 빨리빨리 재료를 파악해서 우리가 주식을 담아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데, 이거를 파악한 것 자체가 너무 여러분들이 시간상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제가 이런 걸 여러분께 빨리 전달하기 위해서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건 제가 영상 올라오기 전에 소통방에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직접 이런 걸 어떻게 올려드리고 여러분과 소통을 어떻게 하는지 좀 이런 거 운영되는 거를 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제 소통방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카톡방과 텔레그램 이렇게 있는데, 우선 카톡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괜찮은 종목 이제 타점 나온 거 있죠. 바로 여러분께 매수 신호라고 바로 여러분께 알려드려요. 자, 보통 다른 방법은요, 뭐 관심 종목이다 써놓고 밑에 뉴스 띄워요. 그리고 막 이런 거를 막 올리죠. 그런데 나중에 이게 오르잖아요. 그럼 자기가 관심 종목이라고 알려주지 않았냐 난리를 쳐요. 그런데 이놈들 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관심 종목이라고 올려놓고 뉴스 띄우는 게 10개, 20개 올려요 막. 그리고 한 개 올라가면 난리를 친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대응 방법도 안 알려주고 목표가도 안 알려주고 진입 시점 이런 거 하나도 안 알려주면서 무슨 이게 신호라고. 맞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한다? 종목명, 매수 가격도 알려드리고 비중까지 알려드려요. 어떤 재료 때문에 올라간다 등등 다 알려드립니다. 대응 전략을 알려드려요. 이렇게 해드리는 곳이 없습니다, 실제로. 현재 그리고 매수 신호 드리면 또 뭐 해드린다? 매도 신호도 당연히 드리겠죠. 자, 이렇게 매도 신호를 바로 드립니다. 이렇게 매도 신호 축하드린다. 수익 얼마 났답니다. 지금 매도할게요. 이렇게 싹 다 알려드려야 돼요. 뭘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받아서 매수 매도할 거면 뭔가 알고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싹 다 여러분들 편하게 알려드린다. 그리고 뭐예요? 보시면은 시황 바로바로 알려드려요. 현재 시황, 추가 시황도 알려드리고 테마 분석 어떻게 해드리고 다 어떻게 분석, 어떤 테마 어떻게 흘러간다 다 해드리고 또 어떤 종목에 대한 공시가 떴어요. 그런데 뭐예요? 여러분들 채팅방 들어오셔, 이 카톡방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 공시가 떴는데 이거 무슨 말이에요? 물어보세요. 제가 바로 답해드립니다. 단 한 번도 답 안 해드린 적이 없어요. 바로 풀어드려요. 말 그대로 구독자를 위한 실시간 소통 카톡방이다, 이러고 말씀을 드릴게요. 또 뭐예요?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자주 진행하죠.
이 주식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한다는 거는 진짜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 시작한다고 링크 띄워요. 그럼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어떤 종목이 궁금해요 하면서 물어보면 바로 전망 바로 말씀드리고 제가 그 외 주식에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저한테 싹 다 답해드립니다. 안 해드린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그거는 이제 시청자들이 증명을 하니까 항상. 무튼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면 어떻게 하냐. 자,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있죠? 누르시고 밑에 링크 있어요. 이렇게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있죠? 이거 누르면 바로 카톡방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동영상 설명란 설명에 더보기 버튼 아까 보셨죠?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바로 링크 나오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새 보면요, 뭐예요? 다들 뭐 다른 영상 보니까 다 휴대폰 번호 문자 남기라고 바로 뭐 하면 뭐 주겠다고 문자 남기라고 하잖아요. 왜 남겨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좀 웃긴 게 진짜 문자를 보내라고 하는데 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알려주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맞잖아요. 그냥 편하게 저처럼 링크 띄워서 들어오게 하면 되지. 정말 알려줄 거면은. 그래서 뭐 그런 거 신경 쓰, 다른 놈들과는 전 다르다. 그냥 링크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카톡방 들어와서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아시죠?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들어와서 구독자의 특권을 누리셔라 라고 좀 말씀을 <laughs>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이번에는 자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카톡방에 올라오는 내용 똑같이 올라와요. 보시면은 자 보시면요, 아까 나왔던 내용 그리고 여기 위에 또 매수 신호 똑같이 카톡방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좀 동일하게 올라오는데 추가로 또 리포트도 올려드려요. 제가 리포트 같은 것도 올려드리고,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검색 버튼 누르셔서 여기 위에 왼쪽 위에 여기 있잖아요. 이 검색 버튼 누르셔서 예를 들어 이렇게 이수 페타시스, 자 이수 페타시스 보면은 이제 보자, 보세요. 리포트 바로 올려드려요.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검색하셔가지고 리포트 올려드리니까 여기서 찾아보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텔레그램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신 거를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어요. 시끄러워서 다른 사람들 말 때문에 못 본다는 거죠. 맞잖아요. 그래서 나는 정보만 보고 시끄러운 거 싫으니까 정보만 보면 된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까랑 똑같이 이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이제 바로 링크 나와요. 텔레그램 링크도 같이. 그래서 이쪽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권장하는데 들어오시는 거를 저는 진짜 정말 카톡방 플러스 텔레그램 둘 다 들어오신 거를 정말로 권장드려요. 그래서 <laughs> 추천드릴게요. 둘 다 들어오신 거를. 그리고 추가로 또 개별 종목에 대한 진단을 요청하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어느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 좀 풀어주시면 안 되냐 하신 분들, 제가 근데 여러분들 무슨 종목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제가 불가피하게 좀 연락처도 모르니까 연락드릴 방법이 없어서 요거는 제가 문자로 받을게요. 위에 보시면은 제가 번호 오픈해놨어요. 제 번호. 개인 번호 오픈해놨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좀 분석 요청하시는 종목 있죠. 그 종목명이랑 명, 그 다음에 더하기 자 평단가 플러스 그 다음에 수량, 보유 수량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종목명, 평단가, 수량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내용 보고 바로 저도 이 종목 분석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요청하신 분들, 종목 분석 요청하신 분들에게 바로 연락을 드릴 거예요. 이 종목이 어떻게 되고 현재 전망이 어떻게 되고 현재 가진 평단가랑 이런 거 봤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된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위에 제 번호 010-5929-7823 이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제가 문자를 받아야 되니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종목명과 평단가, 수량 딱 이 세 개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로 제가 또 주식장이 끝나고 보시면은 이렇게 선물을 제가 또 선물 거래도 장이 끝나면 바로 해요. 이 카톡방은요, 제가 좀 비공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물 카톡방이에요, 이거는. 구독자를 위한 선물 카톡방. 그래서 이제 보통 주식을 하신 분도 있는데 뭐 주식장이 끝나면은 보통 3시 30분에 끝나잖아요. 할 게 없어요. 시간 남아도는데. 그래서 선물 같은 경우는 24시간 내내 돌아가기 때문에 선물 거래로도 장 끝나면은 이제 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톡방은 제가 링크를 넣어놓고 싶은데 선물 카톡방은 제가 비공개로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도 수익이 좀 난 거를 보여드리면요. 리딩 다 해드려요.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 이렇게 수익이 엄청나게 났어요. 실제로 보면은 한 달러로 하니까 한 2만 달러 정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제 하루만 해도 560만 원 정도 버셨을 거예요. 정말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이렇게 초단타, 단타 scalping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제 수익만 560만 원 나왔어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선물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이분들도 제가 이게 이 방 같은 경우는 비공개 링크이기 때문에 제 비공개 방이라서 아무나 오픈 안 해드려요. 그래서 선물 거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이 번호 있죠. 저한테 간단하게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분들은 제가 보세요. 지금 선물 수익이 매우 잘 나서 좋다고 고맙다고 바로 올라오잖아요. 방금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한테 선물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물 카톡방 비공개방이니까 여기에 대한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 자, 이거는 선물은 단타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 없고 바쁘신 분들은 저는 선물 투자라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참여를 하셔야 되는데 뭐 시간 없고 뭐 안 된다 뭐 이런 생각부터 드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하지 마세요. 투자는요, 노력과 이제 이 요건을 스스로가 맞춰야 돼요. 투자에 대해서. 정말로 나는 진짜 주식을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다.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고 주식 말고 부가 수익을 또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물 투자해보고 싶으신 분이나 뭐 제가 뭐 바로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들 돈 벌면 어떻게 돼요? 다 돈은 제가 벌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돈 벌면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후원해 주셔야 돼요. 저도 여러분들 돈 벌어드리는데 후원 안 해주시면요, 바로 그분 자를 거예요. 아니 열심히 돈 벌게 알려드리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시고, 흔히 말하는 그 공짜충이라고 하죠. 젊은 사람들 말로. 공짜충 정말 싫어해요, 저 진짜. 뭔가 서로 대가를 서로 주고받고 저는 돈 벌게 해드렸으면은 그 수익금의 일부는 제가 많이 달라고도 안 해요. 진짜 수익금의 뭐 일부는 저한테 후원식으로, 아니면 뭐 기프티콘 보내면서 고맙다고, 빵 사드시라고 파리바게트 보낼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저한테 후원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저한테 위에 있는 선물 투자 해보고 싶으신 분들 대신 아시죠? 아까 조건 어느 정도 투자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있고 정말 나는 투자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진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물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료는 제가 이미 다 풀어드렸죠. 지금부터 대응 전략, 목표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코난테크놀로지가 확실히 AI 하면요, 딱 많이 올라가는 세 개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셀바스나 그다음에 이제 저기 솔트룩스 이런 것 있죠. 그다음에 거기에 코난테크놀로지도 꼭 들어가 있다. 상승 보세요, 여러분들. 한 번 더 나올 수밖에 없다. 매물대도 좀 있고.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이 여기서 안 팔았다는 거는 아직까지 더 간다는 얘기예요, 진짜. 그래서 지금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다들 아실 거예요. 인공지능인데 무슨 인공지능이죠? 딥비전도 있고, 딥스피치, 뭐 딥텍스트, 그다음에 deep conversational agent, 뭐 갑자기 영어가 좀 길어져서 그런데 아무튼 얘들이 생각보다 뭐 하고 있는 게 많아요. 그리고 요새 뭐 광고도 많이 해요. 코난테크놀로지의 음성 이 AI를 활용한 뭐 텍스트식으로 나오는 음성 뭐 등등 하면서 자체 브랜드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AI 테마는요 무조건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2차 전지는 솔직히 끝났다고 봐야 되는데 AI는요 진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코난테크놀로지가 갈 수밖에 없다. 지금 그런데 문제는 여기 딱 여기에요. 21,000 혹은 22,000 여기가 깨지면요, 옛날에 원래 지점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괜찮다. 근데 솔직히 지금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지금도 괜찮다고 보고 아직 장도 별로 안 좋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직 하방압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테마만 돌아오고 장 상승까지 회복까지 같이 이루어진다면은 11월에서 12월 사이에는 최소 5만원까지는 한번 터치하러 갈 수 있다. 그럼 우리 목표가 얼마예요? 5만원 좀 무리니까 4만 5천까지만 잡자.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여기 혹은 여기 물려 있을 거예요. 솔직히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탓하지 마세요. 누구. 본인이 이상한 데 들어간 거예요. 진짜 이런 미친 고점에 왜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진짜. 이분들 주식 접으세요. 진짜. 뭐 갖다 뭘 하든가 이분들은 저는 도저히 뭐 솔루션 드려도 이분들 못 따라해요. 아무튼 간에 여기 있는 분들이 웬만하면은 추가 매수를 좀 더 하더라도 지금 4만원 아래는 다 맞출 수 있어요. 지금 많이 가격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4만원 아래까지는 어떻게든 맞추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4만 5천원까지만 보고 갈 거예요. 좀 더 보셔도 돼요. 도저히 안 되면은 4만 5천원까지라도 맞추세요. 본전에서 나오면 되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목표가는 4만 5천원 두고 5만원까지 설정이 되는데 요거는 개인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한다면은 여기서 반 날리고 여기서 반 날릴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4만 5천원 아래, 저는 4만원 아래까지 웬만하면 낮추라고 말씀드리고 뭐 손절치고 나가면 되니까 나중에는. 이 정도 위기를 겪었을 때 진짜 한번 들어갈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야 돈 벌어요. 진짜 주식은. 맨날 너무 조심만 한다고 해서 주식으로는 돈 절대 못 법니다. 여러분들. 그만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간에 아직까지 재료 살아있고 이제 상승 모멘텀 살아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런 것도 제가 다 카톡방 말씀드리니까 웬만하면은 제 카톡 소통방에 꼭 들어와 계시길 당부. 이 정도 말했는데 다들 따라하실 수 있겠죠. <laughs> 이거 못 따라하면은 주식 접으세요 진짜. 또 좋은 종목도 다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제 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